왜 우리는 계속해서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 왜 매번 다른 사람인데도 똑같은 아픔을 겪게 될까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왜 늘 불안하고 초라한 기분이 들까요? 이 질문들의 답은 놀랍게도 당신이 태어나서 처음 만난 관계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칼 융은 우리 영혼 깊은 곳에 새겨진 최초의 상처가 평생의 관계 패턴을 만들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 상처는 너무 어린 시절에 생겨서 우리는 그것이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하지만 이 보이지 않는 상처는 당신의 모든 선택을, 모든 사랑을, 모든 관계를 은밀하게 지배해왔습니다. 오늘 당신은 평생 반복되어 온 고통스러운 패턴의 진짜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패턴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랑을 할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십 대 중반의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세 번의 진지한 연애를 했고 세 번 모두 비슷한 방식으로 끝났습니다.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사랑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상대방이 자신에게서 멀어지는 것 같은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 불안감은 점점 커져서 확인 전화를, 문자 메시지를, 만남을 자꾸 요구하게 만들었습니다. 상대방은 처음에는 이해하려 했지만 결국 숨막혀 한다며 떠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너무 사랑이 많아서, 너무 진심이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사랑한 것이 아니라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상담실에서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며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완벽주의자였습니다. 사랑이 많은 분이었지만 그 사랑은 조건부였습니다. 성적이 좋을 때, 말을 잘 들을 때, 착한 아이일 때만 따뜻한 미소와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어머니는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말없는 실망, 한숨, 냉담한 표정. 어린 그녀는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항상 완벽해지려 애썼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잃지 않기 위해서요.
융은 이것을 어머니 콤플렉스라고 불렀습니다. 어머니와의 초기 관계에서 형성된 무의식적 패턴이 평생 동안 우리의 관계 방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머니를 비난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어머니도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상처가 있었을 것이고 그녀의 어머니도 또 그랬을 것입니다. 이것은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오는 무의식의 유산입니다. 문제는 이 초기 상처가 우리의 깊은 무의식 속에 원형으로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융은 무의식 속에는 보편적인 심리적 패턴들이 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머니 원형은 가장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생명의 근원이자 최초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머니의 자궁에서 완전한 하나였다가 태어나면서 처음으로 분리를 경험합니다. 이 최초의 분리가 주는 충격, 그리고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경험한 사랑과 거부의 패턴들이 우리 영혼 깊은 곳에 새겨집니다. 당신이 만약 어린 시절 어머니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지 못했다면 당신의 무의식은 이런 결론을 내렸을 것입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 나는 무언가를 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 나는 언제든 버림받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원초적 상처입니다. 이 상처는 말로 기억되지 않습니다. 너무 어린 시절에 생긴 것이기에 언어 이전의 느낌으로, 몸의 감각으로, 정서적 반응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처는 더욱 위험합니다. 당신이 왜 그런 선택을 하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할 수 없게 만듭니다. 당신은 그저 어떤 사람 앞에서 갑자기 불안해지고, 어떤 상황에서 갑자기 초라해지고, 어떤 말에 갑자기 상처받습니다. 왜 그런지도 모른 채요. 그것은 당신의 무의식이 과거의 상처를 지금 이 순간에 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융은 투사라는 개념을 통해 이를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을 타인에게서 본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만약 내면 깊은 곳에 버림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연인의 사소한 행동에서도 떠날 신호를 읽어냅니다. 그가 조금 늦게 답장을 해도, 조금 피곤해 보여도, 조금 다른 일에 집중해도 당신의 무의식은 경보를 울립니다. 또 버림받는구나. 또 사랑받지 못하는구나. 한국 사회에서 자란 우리는 이 상처가 더욱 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화는 감정 표현을 억제하도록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머니 세대는 자신의 고통을 말없이 삼키고 인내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의 어머니들은 사랑하면서도 그 사랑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걱정으로, 잔소리로, 희생으로 사랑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따뜻한 포옹 대신 따뜻한 밥을, 다정한 말 대신 깨끗한 옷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아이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아이는 느낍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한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느낍니다. 어머니가 자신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것을. 그래서 아이는 죄책감을 느낍니다. 내가 태어나서 어머니가 힘들어졌구나. 내가 더 착해야 어머니가 편해지겠구나. 이렇게 아이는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 미안함을 느끼며 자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깊은 상처인지 아십니까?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누군가에게 부담이라고 느끼는 것 말입니다. 이런 상처를 가진 사람은 어른이 되어서도 계속 사과합니다. 자신의 필요를 표현하는 것에 대해 미안해야 하고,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 미안해하고, 심지어 행복해하는 것에 대해서도 미안해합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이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아닌지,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합니다. 그래서 관계에서 자꾸만 자신을 줄이고 맞추고 참습니다. 상대방이 떠나지 않도록요. 융은 이런 상태를 그림자의 억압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받아들여질 수 없는 감정과 욕구를 무의식의 어둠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분노, 욕망, 필요, 연약함. 이런 것들을 드러내면 사랑받지 못할 것 같아서요. 하지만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의식 속에서 점점 더 커지고 강해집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폭발하거나 아니면 우리를 우울과 불안으로 짓누릅니다. 당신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화를 내고 나서 극심한 죄책감과 불안에 시달린 적이 있나요? 당신의 정당한 화였는데도 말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어린 시절의 두려움이 되살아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화를 내면 어머니가 나를 떠났듯이 이 사람도 나를 떠날 거야. 그래서 당신은 서둘러 사과하고 더 잘하겠다고 약속하고 자신의 감정을 다시 억누릅니다.
이것이 바로 원초적 상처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또 다른 패턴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지나치게 독립적이 되려고 합니다. 그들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으려 하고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으려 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애씁니다. 이것도 역시 원초적 상처의 표현입니다. 어린 시절 의지했던 사람이 자신을 실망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아무도 믿지 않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철저한 자립 뒤에는 깊은 외로움과 갈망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도 사랑받고 싶고 의지하고 싶고 돌봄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럴 용기가 없습니다. 다시 상처받을까 봐요. 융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의 운명이 될 것이라고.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무의식의 패턴은 당신의 삶을 계속해서 같은 방향으로 몰고 갑니다. 당신은 다른 선택을 하려고 애쓰지만 어느새 또 같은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진짜 선택자는 당신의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있는 상처받은 아이가 계속해서 똑같은 드라마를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스러운 반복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융은 개성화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무의식 속에 억압된 모든 부분들을 의식으로 끌어올려 통합하는 여정입니다. 이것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오랫동안 피해왔던 고통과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치유의 유일한 길은 상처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상처가 있다는 것을, 그 상처가 지금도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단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이 상처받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 문화에서는 부모님을 원망하는 것이 불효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상처를 인정하는 것은 부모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진실을 보는 것입니다.
당신의 부모님도 완벽하지 않았고 그들도 자신의 상처를 안고 살았으며 그 상처가 의도치 않게 당신에게 전해졌다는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느끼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을 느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느꼈지만 표현할 수 없었던 슬픔, 분노, 외로움, 두려움을 지금 이 순간 온전히 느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를 피하려고 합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융은 말합니다. 느끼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그것은 당신의 몸 어딘가에, 무의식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다가 예기치 않은 순간에 터져나온다고. 진정한 치유는 감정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부모님도 그들의 부모로부터 상처를 물려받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어머니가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그녀도 그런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완벽을 요구했다면 그것은 그녀도 완벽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들도 자신의 고통 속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요. 이 이해는 당신을 피해자의 위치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의 잘못된 양육의 희생자가 아니라 세대를 거쳐 전해진 고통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재양육입니다. 융은 우리 내면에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아직도 사랑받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아직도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아이의 부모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어린 시절 받지 못했던 무조건적인 사랑을 지금 당신 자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연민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 돌봄입니다. 당신이 슬플 때 당신 자신을 위로해주고, 당신이 두려울 때 당신 자신을 안아주고, 당신이 실수할 때 당신 자신을 용서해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의 가장 따뜻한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경계 설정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사랑을 얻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필요를 표현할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감정을 느낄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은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경계를 설정한다는 것은 냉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두 사람이 각자의 온전함을 유지하면서 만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자신을 잃어버리면서 다른 사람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요. 여섯 번째 단계는 투사 거두기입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의 파트너가 당신의 어머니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파트너가 늦게 답장한다고 해서 그것이 당신을 버리려는 신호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파트너가 피곤해한다고 해서 그것이 당신에 대한 사랑이 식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과거의 렌즈를 통해 현재를 보는 것을 멈춥니다. 당신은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상처가 아니라 당신의 온전함으로 만나는 사랑 말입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새로운 패턴 만들기입니다. 오래된 패턴을 깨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패턴을 의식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불안할 때 상대방을 확인하려 드는 대신 자신의 불안을 스스로 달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거부당할까봐 자신의 필요를 숨기는 대신 용기를 내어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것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은 익숙한 방식으로 돌아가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의식적으로 새로운 선택을 반복할 때 그것은 점차 새로운 패턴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것은 자연스러운 당신의 방식이 됩니다. 이 과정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융은 개성화가 평생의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때때로 다시 예전의 패턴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당신은 때때로 또다시 같은 실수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당신이 조금씩이라도 더 의식적이 되어가고 있다면, 당신이 조금씩이라도 더 온전한 자신이 되어가고 있다면, 당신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여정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융은 개성화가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당신의 상처를 발견하고 관계 속에서 그것을 치유합니다. 때로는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상담사나 치료사는 당신이 안전하게 당신의 어둠을 탐험할 수 있도록 동행해 줍니다. 때로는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동료가 당신의 거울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보지 못하는 당신의 패턴을 보여주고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치유의 과정에서 당신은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상처가 당신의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융은 말했습니다. 상처받은 치유자라는 개념을 통해서요. 당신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을 거친다면 당신은 같은 고통을 겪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당신의 예민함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알아차리는 공감이 됩니다. 당신의 불안은 다른 사람의 두려움을 이해하는 지혜가 됩니다. 당신의 고독은 다른 사람의 외로움에 함께할 수 있는 용기가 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그림자와 화해할 때 당신은 더 이상 타인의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어둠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타인의 어둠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온전함으로 만나는 사랑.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로 만나는 사랑. 결핍이 아니라 충만함으로 만나는 사랑입니다. 마흔을 넘어서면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를 다시 묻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회가 요구하는 역할들을 충실히 해왔는데 정작 진짜 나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융은 이것을 인생의 전고라고 불렀습니다. 인생의 전반부가 외부 세계에서의 성취에 집중하는 시기라면 후반부는 내면 세계를 탐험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 여정에서 당신은 당신의 원초적 상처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해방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 상처를 볼 수 있을 때 당신은 더 이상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무의식을 의식할 수 있을 때 당신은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패턴을 맹목적으로 반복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의식적으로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안다면 당신은 상대방이 당신의 상처를 건드렸을 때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잠시 멈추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강렬한 감정은 정말 지금 이 상황에 대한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상처가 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인가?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상처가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서로의 상처를 알고도 함께할 수 있을 때 생깁니다. 당신이 당신의 취약함을 보여줄 수 있고 상대방도 그들의 취약함을 보여줄 수 있을 때, 그때 진정한 만남이 일어납니다. 더 이상 가면을 쓴 자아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영혼이 만나는 것입니다. 융은 결혼을 개성화의 가장 중요한 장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우리의 그림자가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파트너는 당신의 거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보지 못하는 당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그것이 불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성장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는 대신 상대방이 당신에게 보여주는 것을 통해 당신 자신을 알아가려고 한다면 관계는 두 사람 모두를 더 온전하게 만드는 연금술이 됩니다. 원초적 상처를 치유한다는 것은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와 평화를 맺는 것입니다. 당신의 상처는 당신 인생의 일부입니다. 그것을 부인하거나 없애려고 하는 대신 그것을 당신 이야기의 한 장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을 당신이 쓰는 것입니다. 상처가 당신의 이야기 전체를 정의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언제쯤 치유가 완성되나요? 언제쯤 더 이상 아프지 않나요?
진실을 말하자면 완전한 치유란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평생 어느 정도의 상처와 함께 살아갑니다. 하지만 치유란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상처와의 관계가 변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상처가 당신을 지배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상처를 이해하고 돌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상처가 당신의 정체성 전부였습니다. 이제는 상처가 당신이라는 사람의 한 측면일 뿐입니다. 당신에게는 상처도 있지만 강인함도 있고 지혜도 있고 사랑도 있습니다. 융의 심리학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희망입니다. 당신이 어떤 과거를 가졌든, 어떤 상처를 안고 있든, 당신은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당신의 운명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의식화할 수 있다면 당신은 새로운 운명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패턴을 볼 수 있다면 당신은 새로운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자신의 어둠을 들여다보는 용기, 고통을 느끼는 용기, 변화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이미 그 여정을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무의식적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은 깨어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 갈망이 당신을 이끌 것입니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때로는 뒤로 물러서는 것이, 때로는 그저 머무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의식을 잃지 않는다면, 당신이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조금씩 당신이 되어갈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평생 반복되어 온 관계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비밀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원초적 상처였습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속 그 상처에 이끌려 살 것인가? 아니면 그 상처를 치유하며 새로운 삶을 살 것인가? 어느 길을 선택하든 그것은 당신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낼 때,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처로부터의 자유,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 과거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자유. 이것이 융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입니다.
당신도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치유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서 말입니다.